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걷고 오네요. 주님 예수 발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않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참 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예레미야 제일 장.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는 예레미야서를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아, 이제 그 예레미야의 그 배경과 아, 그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을 모두 다 목도한 사람입니다. 아, 조국의 멸망을 눈앞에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 아마도 큰 슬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본문의 예레미야는 약관 이십 세 정도의 나이로 추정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대학생 새내기 정도였던 그에게 이 엄청난 사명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아, 이 말은 그의 성격 자체도 내성적이고 소심한 사람이 아니었을까라고 짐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일 절을 보면 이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 아나돗 출신이었다 그랬습니다. 아, 당시에 이곳은 유, 유배지였고 따라서 학자들은 그가 정치적으로 몰락한 가문의 후손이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아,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데 그 말씀을 누구에게 전해야 하느냐 하면 가장 막강한 권세를 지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권력자들에게 선포해야 하는 사명을 이 약관의 청년이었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 나중에 예레미야 후반부에 가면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이 조국의 멸망을 선포했다가 오히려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곤욕을 치르기도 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아, 이렇듯 젊은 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갑자기 임한 이런 힘든 상황은 아마도 개인적으로도 너무 피하고 싶은 사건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죠. 울며 겨자 먹기라는 격언도 있습니다만은, 아, 이런 여러 사정들로 인해서 그에게 붙여진 별명이 바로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그 주께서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다 보면 때로 울 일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역에 열심히 헌신하시는 여러 성도님들도 때때로 주의 일을 감당하시면서 환경과 여건에 약해지기도 하고 또 사단의 공격에 넘어지기도 하고 억울한 오해를 당하기도 하고 힘든 문제로 많이 울기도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냐고. 아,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도 현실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정말 곤고한 심정이 되어서 그가 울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이 예레미야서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젊은 청년에게 이스라엘의 심판과 회개를 선포하셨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신 후에 가나안에 들이셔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했던 것은 율법에 대한 준수였습니다. 율법 중에서도 삶에서 지켜야 하는 가장 핵심적인 가치는 바로 안식일 준수였습니다. 아, 안식일을 가장 중요한 첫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나머지 육 일은 자신들의 삶을 꾸려가도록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아, 이 가치와 순서가 뒤바뀌거나 무너지면 절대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아, 그 삶이 하나님 중심이 아닌 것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나안 생활을 할 때 있어서 핵심 가치를 천명하는 가장 중요한 율법은 바로 안식일 준수였습니다.
여러분, 이 안식일의 기원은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되어지죠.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마지막 육 일째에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칠 일째 바로 안식하셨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왜 안식하셨을까요? 수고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좀 쉬시기 위해서 안식하셨을까요? 아니면 다음날 일하려면 또 충전이 필요하시니까 안식하셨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칠 일째 안식하신 이유는 육 일 동안의 창조가 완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덧붙일 것도 없고 또 뺄 것도 없이, 아, 손댈 것 없이 완전하고 완벽했기 때문에 아, 더 이상 창조를 그치신 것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어, 안식이란 말의 의미가 바로 그 완전한 창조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 말이 원문 성경의 토브라는 히브리 단어인데, 아, 이 말은 동시에 아, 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과 선한 것이 동일한 같은 개념으로 한 단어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아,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곧 선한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것, 기뻐하는 것, 아, 또 마음에 합하신 것, 아, 이것이 곧 선이고 도덕이고 윤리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의 판단 기준은 바로 이 토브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떠한지, 아, 옳고 그름, 또 선함과 악함, 또는 모든 판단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지 아니면 좋지 않으신지 여기에 따라 결정되어집니다. 아, 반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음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의 본질적 개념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원래 이 죄라는 말이 과녁을 벗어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시기 좋은 것이 선이고 반대로 하나님이 보시기 좋지 않은 것이 악이 되어집니다. 아, 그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이 곧 중대한 큰 범죄가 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창조를 이루셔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던 에덴 동산의 완벽한 질서가 깨어지게 된 첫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안식이라는 말은 원문 성경에서 그 단어적 의미가 그치다, 그만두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육 일 동안의 창조가 완전하고 완벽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창조를 그치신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 안식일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에 하나님이 안식하신 것처럼 쉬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휴식의 개념이 아니고 하던 일을 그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던 일을 그치고 안식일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완전한 창조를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만물의 주인으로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해야 하는 날입니다. 오직 그것을 위해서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했고 완전하신 하나님만 예배하고 그분만 기뻐해야 하는 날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안식하시며 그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복되다라는 말은 베렉, 그래서 무릎 꿇다 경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경배하는 날입니다. 그렇게 나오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죠. 또 거룩하게라는 말은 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다 그랬으니까 이 카다시, 그래서 성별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뜻입니다. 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식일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아, 그러므로 안식일을 범해서도 안 되는 것이겠죠. 안식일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향해야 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와 살면서 바로 이것이 무너졌습니다. 더 벌고 더 챙기려는 욕망, 아니 좀 더 쉬고 또 더 즐기려는 욕망이 그들의 삶에서 주인 노릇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깨고 안식일을 범하고 안식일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바꿔 말하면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내가 살겠다라고 하는 삶의 중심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 이것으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이게 쌓이고 계속 흘러가다 보니까 삶이 하나님 중심이었던 안식일 중심에서 점점 자기 중심으로 변하게 되었고, 그래서 더 이상 안식일은 덜 중요해지고 자신들을 위한 나머지 육 일의 삶이 더 중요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간혹 어, 문제가 있을 때만, 다급할 때만 찾고, 아, 내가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러니까 나의 요구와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정도로만 여기게 되었습니다. 안식일 중심, 하나님 중심에서 어, 내 중심, 그리고 안식일보다도 나머지 육 일에 더 집중하는 삶이 결국은 이러한 아, 본질적 변화를 가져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점입 가경으로 가나안 주변의 수많은 우상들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려면 어떠냐? 나한테 도움만 되면 그게 장땡이지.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 아니고 다른 모든 가나안 이방 신들 중 또 섬겨야 할 한 분으로 그렇게 전락시켜버리고 그러한 분으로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러한 그 모습, 이러한 변화는 안식일을 중심으로 지켜가는 그들의 실천적 삶이 무너진 것에서부터 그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오늘 말씀 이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내가 파괴하겠다, 또 파멸하겠다, 넘어뜨리시겠다 라고 작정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삶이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은 말씀과 순종으로 세워져 있으십니까? 아니면 삶의 곳곳이 나를 위한 것으로 세워져 있으십니까? 오늘 이사야에게 말씀을 주셔서, 근데 놀랍게도 그 말씀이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고 선언하신, 그리고 그것을 전해야 하는 이 예레미야의 사명을 여러분 깊이 좀 들여다보시면서 그 원인은 삶이 무너진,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가 아니라 나 중심, 그리고 세상 중심, 환경 중심, 나의 욕심 중심으로 바뀌어져 버린 이스라엘의 무너진 삶에 대한 심판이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나의 삶을 점검하고 돌이키실 수 있는 복된 한 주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